Just the sun is on my head, like shiny hope, but don't know where to go, and I don't know what to do. Damn ridiculous city, slang off at me, it makes me deep and mad.
어, 잘 있었나?
너 머리 먹고.
<laughs> 야, 씨.
감자벼 씨. 어, 멋쟁인데.
잘 있었나? 어? 어째 지냈는데, 승철이?
나는 뭐 괜찮지, 머리.
친구들 만났습니다. 자, 오늘 연말.
Just like a falling star, take you up.
잘 쌍새롭네.
잘 구워줘. 한잔하자.
연락해봤나 지금? 좋지.
통 한 말씀 해도.
어, 반갑다 친구야. 넘 넘게 있나?
Stars you hold your heart and makes us seem to fair galaxy.
형님! 잠깐 쉬는데. 뭡니까? 뭐 드시는데, 형님? 진로. 우리 경모 형님 또 진로 설정을 잘해가지고 또 진로 드시는 거예요. 한잔 한잔 따라드리겠습니다.
이거 버릇이 먹네. 행마지 한수 탔네.
아, 요거 잡고 싶어졌어. 우리 또 형님.
이거 뭔데 근데 뭐 하는데? 유튜브 하나?
형님도 구독해 주실 거지, 형님? 뭔데, 뭔데?
형이 왜 이리 멋있는데?
잘 있었나? 뭐야? 야, 규리.
제이컵. 아, 이거 이거 핑크 이거 아니다 이거.
가방이다.
인스타로만 연락하다 오빠 처음 봤는데 왜 그래?
아니 머리
근데 어차피 다 편집돼. 이쁘게 해준다 오빠야.
부끄러워한다. 이런 거 하면 안 된다.
아, 별로 재미없네? 내 스타일 아닌데 별로. 그러면
와 이리 멋있어졌노?
근데 살 많이 빠진 거 같나?
어. 훈남 다 됐네.
승리 만났다. 안녕.
Makes us seem to fair
차 왔다. 어때 승철아?
아, 많이 피곤하네.
아, 갑자기?
음.
<laughs> 승규는?
난 좋지. 아직 건전.
승리는 이제 방금 왔고, 규리는 또 이런 것도 어색할 끼고. 어.
오랜만이다, 고프로.
어, 고프로 오랜만이지. 어.
한잔하자.
한잔 하자. 다 같이 짠.
반갑습니다.
Touch your body, we come play like diamond.
플레이.
뭐야?
형님 한잔 하세요.
지금 뭐 동영상이가.
네, 동영상입니다, 형님. 자, 다 같이 한잔 할까?
새해 복 많이 받아라.
짠.
있어.
네.
공항 뭐야 그거.
한 잔 따라줘 있어.
니 공항 뭐야 될것 같다. 본집 본집도.
아이 좋네.
네. 랄랄랄랄라.
아니, 중간에 술 먹고 싶으면 전화로 받아. 술 한잔 먹.
여기 차 어디야?